한쪽 골반이 자꾸 떨어져서 아무리 골반 수평을 만들어 보세요 해도 회원님이 인지가 안 될 때 이 방법을 한번 써보세요. 쪽에다가 가로로 세워주시고요. 그 옆에다가 다리를 지지대로 놔주세요. 폼 롤러 떨어지지 않게 내전하는 힘 주시고 무릎을 기준으로 두 번째 발가락 정면입니다. 저는 상체 개입을 안 시키기 위해서 양손을 뻗었습니다. 그런 다음에 발바닥을 누르는 지면 반력, 고관절을 신전하기 위해서 둔부가 써지면서 폼 롤러 떨어뜨리지 않게 모아내는 힘 같이 쓰면 내전근이 발과 둔부와 협응해서 좀 더 효과적인 하지 안정성을 만들어줘요. 또는 바렐이나 뭐 reformer나 캐딜락벽, 체어 도구도 괜찮습니다. 세워놓으시고 블록도 좋겠죠? 무릎에 이슈가 있는 분들은 무릎보다는 약간 그 위쪽에 대셔서 내전근 쪽에 딱 컨택을 해주시고요. 그리고 나서 거기에서 폼 롤러를 떨어뜨리지 못하게 외적 지시 또는 섭동을 주시고요. 팬티 주름이 접히고 무릎이 굴곡이 되면서 둔부와 햄스트링이 상하로 내려가셔서 힙 힌지를 만들어 보세요. 그리고 거기서 흉추의 회전까지 만들어 보시면 중둔근과 내전근이 커플로 협응하면서 효과적으로 운동하실 수 있어요.